와, 자 여기 앉아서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윤성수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연극을 보러 가는데 오랜만에 보러 갑니다. 오랜만에 대학로로 가는데 제목은 에쿠스입니다. 워낙 유명한 작품이죠. 한국에서도 워낙 인기를 끌었고 유명한 배우들도 많이 나왔고 예전에 유명한 연출가님들도 많이 거친 작품입니다. 에쿠스라는 작품 잠깐 설명해드리자면 영국 작가 피터 셰퍼라고 이제 뭐 아마데우스, 에쿠스 이 큰 두 작품이 있는데 지금은 죽었죠. 죽었고, 에쿠스라는 작품은 어린 소년이 있는데 말 7마리인가 6마리를 이제 눈을 찔러가지고 다 죽이고 이제 그것 사건을 이제 파헤쳐 나가는 정신과 의사랑 그런 것을 파헤쳐 나가는 그 소년의 심리나 소년의 그 왜 그랬는지 그걸 파헤쳐 나가는 그런 이제 과정을 그린 연극인데 저도 본 지가 한 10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재밌게 봤었고, 거기서는 이제 상당한 노출신도 있는 남자 배우들, 그리고 거기 나오는 말들이 이제 배우들이 말들을 연기하는데 아주 섹시합니다. 섹시하고 멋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보는데 아주 긴장되고 아무튼 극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학로에 저희 공연 보러 왔습니다. 아, 정말 인수님 같이 공연 볼 저희 같이 선물 줄 사람이 있어서, 예, 같이 이제 일단 우리 저희 밥을 먼저 먹고, 예, 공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오늘의 식사는 추억의 장소 떡볶이 맛있습니다. 추억의 장소 벽 보십시오, 벽. <laughs> 아, 이준기도 있고 장난 아니죠. 아주 옛날 떡볶이, 추억의 국민학교 떡볶이, 꼬마김밥 맛있어요. 아, 저희 이제 밥 먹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이하동 벽화마을 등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서울 전경도 보일지 한번 올라가 보죠. 아, 벌써부터 조금씩 보이네요. 와, 산이 다 보입니다. 아, 힘들어. 거리가 너무 이쁘네요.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이고, 자, 저 멀리 북한산인가요? 뭔가요? 교복도 빌려주네. 교복, 옛날 교복. 와우, 옛날 교복.
위에 더 위에가 있는데 아우 힘들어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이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조금만 쉬다가 저희는 내려가는 걸로. 자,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로니에 공원, 그리고 아르코 대극장. 내려오니까 또 사람이 많죠. 여기 버스킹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추억의 마로니에 공원. 거의 예전엔 정말 맨날 왔었는데 요즘은 자주 못 오죠. 저희가 오늘 보려는 극장에 에쿠우스. 와, 이런 큰 극장이 생겼군요. 굉장합니다. 네, 표를 찾는 모습이고요. 표 찾았습니다. 한번 극장 한번 구경하시죠. 얼굴이 익숙한 많은 배우들이 있죠. 장두이 선생님도 있으시고 이석준 선배님도 있고. 캐스트가 굉장합니다. 와우. 자, 오늘의 캐스트 류덕환, 이석준. 멋지죠? 자, 극장에 들어왔네. 촬영을 하면 안 되니까 예의입니다. 무대를 찍으면 안 되는 예의. 자, 이제 곧 공연 시작하니까 끝나고 저희는 만나는 걸로. 다들 재밌게 보세요. 다들 재밌게 본답니다. 좀 이따 봐요. 많은 관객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공연이 끝났고요. 자, 이제 저희 이제 배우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팬분들이 따라가고 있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배우를 만나는 시간.
아니, 아이고.
짱짱짱짱짱 너무 멋있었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 오늘 시험 두 번 민 거야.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laughs> 연극 너무 잘 보고 왔고요. 에쿠우스 류덕환 배우 너무 멋있었습니다. 예, 너무 멋있었고, 아무튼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아직도 10월, 11월까지 하니까 다 한번 대학로로 출동하셔서 에쿠우스 꼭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여기까지 집에 가야 돼서 집에 갈게요.